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게 주부하고 술부 나누는 거고, 주부, 주부, <laughs> 술부, 주부, 술부 나누는 거야. 주부, 술부 나누는 거, 요거. 그 다음에 또 뭐 찾아야 되냐면, 술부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치, 동사가 있겠죠? 밑줄 치는 거고. 뭐 찾아야, 주부에는 뭐가 나와 있어요? 주부에는 뭐가 나와 있냐고. 주어가 나와 있을 거 아니야. 주어 찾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일 장, 이 장이 종합정리가 되잖아, 공부. 그지? 우리 일 장에서 주어 나왔었지? 주어, 동사 찾는 거예요. 그럼 주어, 동사 찾으면 뭐까지 우리가 검증할 수 있니? 수일치. 주어가 단수인데 동사가 복수가 나오면 안 되죠? 어, 수일치까지. 자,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중요한 뭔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방점 찍을게요. 자, 그러면 자, 노란색으로 가볼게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주부가 어디까지일까요? 자, 밑줄 쳤어요. 주어에. 그리고 쭉 나가요. 이렇게 쭉 나가요. 어디에? 여기에. 됐네요. 동사 어디 있어요? 밑줄 칩니다. 여기. 됐네. 그죠? 그래서 과거로, 과거로 거슬러 여행하는 것은 이렇게 돼요. 되니? 어, 이다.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 알겠니? 너무 길으니까 가주어 it를 써주기도 하겠죠. 이 번. To finish. 야, 얘가 주어야. 동사 보여요? 끊었어요. 주부. 술부 시작하는 거보다 동사. 보이죠?
네.
단수 취급한 거 맞죠? 단수. 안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여기도. 안 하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부니까요. 정각에 on time, 시간 딱 맞게 punctually, punctually, 시간 정확하게 이 계획을 끝내는 것은 아주 중요해. 라는 뜻이야. 물론 이 자리에 뭐 나올 수 있니? 가주어 it 쓸 수 있죠? 그래서 it's very important to finish this project on time 이렇게 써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주어인데 어디 있어요? 동사 보여요? 와, 여기가 동사예요. 여기가 동사예요. 무척 충격적이었대요. 뭐가? 조사 결과가 보여준 것을. 자, 골라봐요. what이냐, that이냐. 차이점 뭐니? 차이점 뭐니?
완전.
어, what 다음에 어, 불완전한 문장. that은 완전한 문장. 자, 그렇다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잘 봐요. Research result가 showed 한 거예요. showed 한 건데 이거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 없죠? 뭘 보여줬는데? 여기 있잖아. 어. 얘가 뭐예요 그러면? what절이 뭘 쓰인 거야? 어, 그치. 주어로 쓰인 거야. 주어. 주어. 얘가 동사. What절이 주어일 때도 뭐, 뭐, 뭐? 단수예요. What절이 주어일 때도 단수다. 복수 나오면 안 된다. 자, 됐네요. 또 하나 중요한 건 shocking 나왔잖아요. 충격적인. 자, 주어가 사물일 때만, 주어가 사물일 때는 감정동사의 피피를 못 쓰고 아이엔지를 그려야 됩니다. 충격적인. 사람이 나왔어요. 그럼 나 충격받았어. I was shocked. 어, 나 충격받았어. 사람일 때, I일 때, 그지? 어, shocked지만 저기는 what절이 주어니까요. what절이 주어예요. 주부가 what절. 주어가 what절이에요. 아, 그래서 아이엔지 나옵니다. 여기 볼까요? 여기? 자, 여기 볼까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끊어져요. 주부. 여기가 동사. 왜 그러면 동사에 depend가 아니라 depends가 나왔니? 이게 안 되고 s가 붙었다는 얘기는 주어가 단수. 뭐가 단수예요? 어, whether절, that절 전부 다 단수 취급합니다. 그런데 will succeed or not이 나와 있어요. 백 퍼센트예요. whether가 주어. 인지 아닌지는. 요거 해석 어떻게 된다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느냐? 은는이가 붙어서 주어가 되니까 네가 성공할 것인지 그렇지 않은지는 달려있다. 너의 프로젝트에 달려있다. 너의 프로젝트, 너의 계획에 달려있다. 그죠? 단수 취급했다. 그래서 depend 아니고 depends 나오죠. 오 번. 자, 여기 보세요. 어, 어디 보여요? 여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어, 보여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동사 뭐예요? 요거예요. 나 왜 ing 나왔어요? 어, 주어가 사물이겠네요. 자, 일단 감안하시고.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디가 주어야? 어디가? 여기까지가 주부래요. 여기까지 주부래요. 그가 반복하는 것을. 뭘 반복한대요? 그가 말했던 것을 반복하는 거. 여기 지금 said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하네. 어, just said. 막 말했던 것. 이거네. 됐지? 어? 이것, 이게 목적어고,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완전하네. 그러니까 that이죠. 됐죠? 어, 요렇게. 그럼 결국은 uh, that he repeats, that, uh, that repeats uh, what he had just said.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주어. 주어는 그래서 결국 뭐다? 얘가 주어. 됐잖아요. that절이잖아요. That절이 주어니까 이것도 뭘 취급한다? 사물이다. 사물이니까 뭐가 나왔다? 바로 annoying, ing가 붙었다. ing 붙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annoyed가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정확히 다시 한번 해석해봐. 오 번 같은 경우 그가 반복한다는 거, 뭘 반복한다는 거? 자기가 방금 말했던 것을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이거 뭐예요? 치매이거나 아니면 알코올성 치매이거나 <laughs> 술 마시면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게 정말로 짜증나는 일이야 라는 뜻입니다. 육 번. 자, 이렇게 돼요. how로 시작하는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의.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주. 그렇죠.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동. 주동.
의문사절.
그러니까 결국은 의주동이에요. 어디까지 가니? 여기까지 가요. 이게 주부예요. 그럼 여기서 끊어줘야죠? 이게 동사예요. 동사. 아, 아니다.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어떤 걸까? 이것도 골라야 돼요.
근데 대표적인 게 yet이 나왔어요. Yet은 긍정문에서 못 나오고요. 부정문과 의문문에서 나옵니다. 부정문과 <laughs> 의문문에서 나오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이거 부정한 not의 의미를 갖고 있는 이게 나오는 게 맞다. unknown이야. 알려지지 않았다는 얘기야. 맞지? 세상 사람들에게 세상에 알려지 아직 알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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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지지 않았어. 뭐 그가 어떻게 야생에서 살아남았는지는 이렇게 돼요. 의문사절이 주어로 쓰인 겁니다. 단수 취급해요? 복수 취급해요? 단수 취급합니다. 이씨, 복수 취급이 단수 취급이지 무조건. 내가 얘기했잖아. 김주어는 전부 단수 취급한다 그랬잖아. to부정사고 동명사고 그죠? that절, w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 복합관계대명사 전부 다 단수 취급입니다. 마지막 칠 번이에요. 갑니다. Trying to buy my best. 여기가 끊어줘야죠. 끊어줘요. 왜? 동사 여기 있을까? 왜 seem, seem이 아니라 seems가 나왔을까요? 그렇죠. 동명사구가 주어로 쓰였으니까. 얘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뭐 하려고 했은 거야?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은 뭐뭐인 것 같다? 바로 to be. Only thing이야. The only thing. 유일한 것인 것 같다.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인 것 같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grammar check.